오십일 해가 오십이가 부, 예,
오십이 부군 익사액 있다.
익사액. 예, 두 분이 이제 물에 빠져 죽는다는 얘기죠. 이곳에 이제 여기 부군이 수일주면 뭐예요? 수일주면.
토.
그렇죠.
어, 여자가 수면은 남자는 토.
임계일주면은 토가
네.
남편인데 이제 무기토가. 그리고 갑을일주는
금일주, 경신,
경신토, 병정일주는
수일주, 계수일, 수임계,
수, 임계수, 무기일주는 갑을목, 경신일주는 병정.
병정.
예. 이게 남편 아니에요, 남편. 이게 임계일주는 수가 무지하게 많아. 수황토리. 그러면 물에 빠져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목만 첨가하면 수가 많고 수목, 목겁토. 목이 뭐예요, 여기서 뭐. 상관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여자가 상관성이
강하면
그렇지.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 다음에 여기가 뭐예요?
남편이
수가 많으면 금생수, 수생목도 되지만 이것은 금생수 하면은 물에 깔아앉아 버려요.
수가 많아져 버리면
예. 다 수 관계 있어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화가 왕하면은, 목화가 왕하면은 이게 수가, 예, 말라버렸죠.
말라버리죠. 그게 익사로 이어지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여자가 병정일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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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정일주면, 병정일주인데 남자가 임계인데 이게 익사로 이어지려면은 남, 부군이 익사액이 있다니까.
예. 그, 통상 이게 밑에 금수가 있어가지고, 백호대살 뭐 이런 것이 껴 있어야 돼요.
음, 임술이나 계축이나
예, 예. 그 다음에 요것은, 요것도 수가 왕이에요, 수.
금생수.
예. 그래가지고 이게 떠버려야 돼요. 요것도 수가 왕해가지고 그걸 봐요.
그러니까 수로 인해서 무슨 사단이 생겨야 되는 거죠.
예, 일단 수로 인해 가지고 이 영향을 받아요.
음.
그래서 여기 일 번에 무기일생이 남편이 모가네요.
네.
목약다수. 갑을일생이 금약다수. 임계일생이 토약다수. 병정일생이 수충형호.
수로 인한 충과 형과 백호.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신일생이 관성이 약헌데 다시 갱몽 수살 하면은, 예, 불이, 물이 심해가지고 다 상관성이 있어야 돼.
다시 분, 수살, 부, 익사.
상관성.
아, 다 상관성이
수하고, 수, 수하고 상관.
상관
상관, 수가 왕하고, 그 다음에 상관성, 플러스 상관성.
플러스 상관성.
왜 그러면 상관이 관을 그거기 때문에 이게 합쳐져야 돼.
여명 기준인 거죠. 여명 기준.
예?
여명 기준이잖아요. 여명 기준.
예, 예, 여명기준.
네.
자, 한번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토는 왕인데, 여기가 토생금 해가지고 신자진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화를 그게, 저, 뭐야, 이 토에서 이게 신자진을 하면은 이게 목이 남편 아니에요.
네.
그래서 수곡화를 해요. 여기가 을목이 이렇게 딱 들어요.
수다 부모가 아니고 수다 목, 목부. 수다 목부.
예, 수다 먹고, 그렇죠.
네, 수다 목부. 남편이 물에 떠버려요.
그러니까 여기가 동지달이에요.
네.
동지달인데 을목이 동지달에서 그게 그 서 있을 수가 없지.
죽어버리죠. 네. 갑목도 아니고 을목이니까.
예.
예.
계해, 계해,
을해 정축.
을해,
정, 정축인지 신인지 그게 써있네요.
정축. 이게 여기가 신금이 있잖아요. 이게 남편인데 벌써 몇 공에 들어가 있어. 몇 공에 들어가 있으면 바로 수복화. 아니, 저, 금생수 해가지고 금이 깔아앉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언제 깔아앉느냐, 이것이 문제 아니에요.
네.
그럼 운을 한번 볼까요?
네.
해, 자, 축, 인, 묘, 진, 사. 여기 위에가 뭐예요? 계, 카, 을, 병, 정.
개.
언제 까야 합니까?
지금 글씨가 너무 멀어서 저는 잘 보이진 않는데요.
예.
수가 망할 때 깔아앉을 테니까 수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초년이에요?
예.
어, 초년의 남편이 그냥 그런가요?
처녀의 남편.
수다, 수다금침이니까 초년에 한 열여덟, 열일곱 대 했는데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런 건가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운에서 따지는 건데, 이, 여기는 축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물속에 이제 잠겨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여기가 언제 이게 되느냐 아니면 이 수가 이렇게 전부 다 이게 수잖아요.
네.
그게 수중에서 수성토류가 일단 돼버려야지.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요 운에 해당되지 않겠네.
을, 을축인가요, 지금 그게?
예, 그렇죠.
을축. 축이면은 물을 막잖아요. 아, 축 중에 물을 또 다른.
물에 깔아앉아 버립니다.
음,
여기도 해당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인해 한복 해가지고 목곡토 해버리니까.
음. 그러면 뭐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그렇죠.
네.
죽었다는 거예요.
음.
다음에 계해, 계사, 아, 정사.
계해정사, 계묘, 갑인.
계묘, 갑인.
그 여기에 남편은 누구냐면 사중에 무토도. 근데 이 사해충 했잖아요. 충하면은 이 목이 목극토해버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해충 하면 토만 남잖아요, 이것만. 그러면 목극토 이렇게 이어져요. 그래서 수황토리를 주는 거예요. 다음에 밑에도 계해, 계해,
계해, 계해, 임진, 신해.
임진, 신해. 여기는 진토가 남편인데 진중에 무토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수니까 이것은 수황토리요. 이, 이 상황이. 이렇게 수 속에, 토가 수 속에 있으면 뭐라고 하냐면 이 수가 전부 다 술이에요. 술. 술. 술 먹고 물에 빠져 죽었다. 이렇게.
아, 음주 익사.
아.
음주 익사.
다음에 임진, 신해, 경진.
음주해가지고 찻길에 누워있다가 차에 깔려 죽은 사람들도 가끔씩 있잖아요.
그러지.
음주 행사, 음주 익사.
요거는 이게 전부 다 수야. 수. 그러니 뭐 이게 견디만도 못하는 거지.
네.
요게 남편인데 좌우 춘 거예요. 이게 원래는 계수를 다 해도 여기가 계수 있고 여기도 계수가 있고, 그런데 이것도 백호대살, 이것도 백호대살.
백호대살이고
이건 좌우충.
간여지동이고.
예.
네.
다음에 오십이 번은
오십삼 번이요.
오십삼 번. 애 낳고 살다가 가출한다 하는 것은 이미 다 아는 대로 을신계사 정기에 투관합니다.
예. 네, 위로 투관했을 때.
예, 무조건 애 낳다가 살다가도
네. 좀 전에 그 전치관에서 설명 이미 다 하셨으므로.
예, 넘어가요.
네. 네, 그러면 예, 예.
다음에 하나만 더 합시다. 소실.
소실 겪어본다.
예, 오십사.
여자 기준인 거죠. 여자 기준.
소실은 여자밖에 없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소실을 겪어본다니까 남자가 소실을 겪는다는 게 아니고 여자가 소실이 된다는 얘기.
남, 그렇지. 여자밖에 없어, 소실.
여자가 소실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강, 관쇄. 두 번째, 음양차차, 관현지도, 그리고 갱다가. 비견금이 많아야 돼. 겁자가 뭐 있어? 겁자가 뭐 어떻게 쓰는 거냐.
갈, 갈것자에 칼도자에서 하나 더 네, 갈것자에.
잊어먹어. 그렇지. 가다가 수도배우고 잊어먹어.
네. 사주관세 상관왕.
관세, 상관. 상관이 왕하고 관을 그거는 형태면 당연히 그 관현지동 여기는 갑인, 을묘, 경신, 신유. 요거만 가드지동이라는 것이 아니고 플러스 임자, 계해, 병오, 정사, 이런 것도 전부 다 간혈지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포함해서.
토는 간의 지형이 없나 봐요.
위서, 무오, 우술, 기미,
무토, 기토, 무오, 무술, 기미, 기. 그다음 기자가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요.
기사, 이런 것도.
기사예요?
예. 아, 이게 인수라고 하지만은 무토가 강해가지고 이것도 간혈지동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심각한 사람들 무지하게 많아. 이게 소위 얘기는 이 일주가 뿌리가 있다, 이렇게.
일주가 불이 있는 경우.
예. 보통 고집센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다가 플러스 비겁이 더 플러스 있다.
지고집만 강한
왜? 이렇게 하면 첫째, 고집. 그 다음에 무재. 돈이 없어. 그 다음에 뭐요? 저 극처.
혀를 극하고
극처.
극관. 는 아닌가요?
아버지가, 아, 아버지가, 아, 여자가 일찌감치
죽거나 도망가고.
도망가거나, 아버지가 일찍 죽거나, 그 다음에 돈이 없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승질만 있는 거네, 승질만.
국적에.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가 도망가고, 여기는 뭐 신앙만세, 음양 차짝살이요. 음양 차짝살은 병, 병자, 병오, 신묘, 신유, 여기 병신화, 그 다음에 정임합, 정축, 정미, 임질, 임술, 무계합, 무일, 무신, 계사, 계해. 요것이 전부 다 중요 차착살. 이렇게 하는 사람은 그럴 가능성이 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기미, 신미.
무, 정사.
여기가 뭐 이게 무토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그러면 남편이 어디가 있어? 전부 다 이게 여기가 묘궁에 다 들어가 있어. 그치? 묘궁에 들어가 있으니까 소실 팔자다.
네.
다음에 갑진,
갑진, 계유, 신축, 무술.
무술. 여기는 뭐야? 화가 남편인데 여기 묘궁에 다 들어가. 다음에 신유, 임진, 정미, 병오. 이게 남편인데 음양 차착살. 여기 음양 차착살.
네.
근데 여기가 토각, 토곡수 이렇게 하는 거니까. 다음에 신유,
신유, 임진,
병오,
병오, 갑오.
갑오. 이, 이 여자는 절대 안 질라고 그래요. 무조건 이길라고 그래요. 근데 그 관도 세네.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건가요? 아니면 계속 싸우는 건가요?
그, 근데 문제는 뭐냐. 음양 차착살이라고 그래요. 음양 차착살년은 남편이 아예 소홀해버려.
남편을 소홀히 한다고요?
예, 남편이 집안에 소홀해버려.
아, 남편이 바깥에 나가서 성공을 하되 집에 들어오진 않는군요.
예.
네.
다음에 계축, 경신, 신유. 야, 이거, 이거, 간여지동 하면서 남편이.
뭐 웬만하면 다 간여지동 같은데.
이게 남편인데, 남편이 없어.
예.
이렇게 되면.
예, 예.
그러면 어쩌? 남편으로 봐가지고는 전부 다 처거든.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는 안 가고 다른 여자한테 가버리는 거예요. 병술, 갑인, 을해. 여기서 뭐예요? 이게 남편인데 여기가 옷을 화곡해 가지고 그걸 해버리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너무나 약하다.
예, 관세. 예.
그 다음에 경오, 임오, 갑진, 을해. 여기가 남편이, 남편이 전부 화곡에 물들어버려.
이 갑엔테 화는 이제 식신상관이니까.
예, 금고. 자, 경신,
경신, 정해, 신묘, 기축.
신묘, 음양, 착작살, 기축. 근데 남편이 어디가 있어? 여긴데 벌써 죽어버렸잖아. 그걸 받아가지고.
물에 빠져 죽나요?
이렇게, 이렇게 그걸 해가지고 죽으면 객지나가서 죽는다 이렇게 나오고.
네.
자, 여기.
아니 근데 여기서는 부분이 잡첩하여 나갔다로 나오는데요.
아이, 그러지. 왜 그러냐면, 어, 원래는 이렇게 하면 객사라고 하는데 자기가 죽고 싶지 않으니까 나가버리는 거야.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이 수가 이렇게 왕하면은 금생수 하면 수극화하잖아. 아, 이 여자하고 있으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같이 있겠어? 나가버려. 그러니까 딱 자기 감에.
얘랑 있다가는 제명이 못 죽겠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나가버리는 거고, 죽으려면 그냥 붙어 사는 거야.
음. 어떻게 해서 한번 버텨보다가 결국에는 죽는 거죠.
어, 팔자가 죽을려.